자, 하하 슬라임에는 진짜 예쁜 액체 괴물과 그리고 아주 많은 토핑들이 있어요. 루루체체 TV! 안녕, 루루체체TV의 루피나예요. 자, 오늘은 제가 하하 슬라임에 갔다 왔는데요. 자, 이제 이 슬라임들을 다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또 만들어 볼게요. 그럼 루루체체 슬라임 연구소로 출발! 자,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설명서, 플레이콘, 엘머스 글루 슬라임, 다이소 클레이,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 activator 2개, 서비스 슬라임 2개, 핑크 진주 3가지의 토핑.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중에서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바닥에 부어서 만져볼게요. Oops. 손에 묻는 것 같아서 안 돼. 너무 더워서 녹은 것 같아요. 자, 그럼 activator를 뿌려볼게요. 와, 진짜 치즈 같다.
거품이 들려. 안 된다.
자, 제가 이렇게 하하 슬라임에 갔다 와서 이제 살펴보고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도 이제 만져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죠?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슬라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